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뮤터블엑스 코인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지금 사실 시장에 관심을 받고는 있지 않지만 사실 이뮤터블엑스가 상승이 나올 때는 진짜 강력하고 꾸준하게 올라간다라는 거 대부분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거겠죠. 제가 오늘은 이뮤터블엑스 코인이 가지고 있는 호재를 알려드리면서 과연 언제쯤 제대로 상승이 나올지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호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바로 lockup 해제가 지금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lockup 해제가 왜 호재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lockup 해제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꼭 두 번, 세 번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일정, lockup 해제 일정이 발표가 됩니다. 이게 일정이 내부에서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들만의 리그라고 할 수가 있겠죠. 관계자들 혹은 돈 많은 세력들 제외하고 일반인 분들은 어떻게 알 수가 없는 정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일정이 내부가 발표돼서 그들은 준비를 합니다. 어떤 준비를 하느냐? 여기 이 단계, 삼 단계 보이시죠? lockup 해제 삼, 사 주 전, 즉 lockup 해제가 일어나기 한 달 전쯤부터 세력들은 매집을 진행합니다. 이때는 차트 거래량에서 이제 변동이 발생을 하면서 우리가 의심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lockup 해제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다. 이때는 단계별로 급등을 미친 듯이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시면서 뜬금없이 아무런 호재도 없는데 급등하는 애들 봤죠? 이게 대부분 이런 거에 속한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단계별로 급등을 하면서 이제 뉴스를 내보내죠. A코인 lockup 해제 직전이다. B코인 다음 주에 lockup 해제된다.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다 몰리는 거예요. 이게 거래량도 터지게 되면서 가격이 상승하니까 단타 노리시는 분들도 미친 듯이 매집을 진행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오 단계 lockup 해제가 여러분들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lockup 해제가 시작이 되면은 시장에 물려있던, lock up돼 있던, 잠겨있던 코인들 물량이 풀리게 되면서 가격이 하락이 일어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세력들 있죠. 매집해 놓은 세력들은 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런 데서 매집을 해놓고 나서 이 사 단계에 거쳐가지고 개미들, 일반 투자자들 올라타면은 그때 바로 이 오 단계 lockup 해제가 시작함과 동시에 갖다 판다라는 거예요. 이 고점을 찍고 나서 매도를 한다라는 겁니다. 이 매도를 할 때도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르니까 다 받아 먹습니다. 다 받아 먹다가 그 물량이 힘이 딸리기 시작이 되면은 이제 급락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시장의 lockup 물량도 풀리고 세력들, 그 돈 많은 애들도 다 갖다 파니까 급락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삼, 사 일 동안 미친 듯이 쭉쭉 빠지다가 어느 정도 지나면은 가격이 일 단계처럼 정상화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력들이 lockup 해제로 돈을 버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 굉장히 궁금하신 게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 궁금증을 좀 풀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뮤터블엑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역대급 바닥에 위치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느덧 삼백오십 원대에서 거래를 하고 있고, 사실 코인 불장이 오게 된다면 이 구간 어디서 사더라도 수익 낼 확률이 높겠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이뮤터블엑스가 가지고 있는 호재, 즉 lockup 해제가 지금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는 다 필요 없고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 시작이 되는지, 세력들의 목표가 그리고 매도가가 얼마인지 이 두 개만 알고 있어도 여러분들이 진짜 많은 도움 될 거다라는 거고요. 제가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 두 가지를 무료로 전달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비트코인이며 이더리움이며 전부 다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저는 이미 돈을 벌 만큼 벌은 사람이기 때문에 막 돈 벌고 싶다 이런 것보다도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이 유명해지는데 가장 빠른 방법이 뭐죠, 여러분들? 바로 유튜브예요. 이 유튜브에서 구독자들 많이 늘리고 좋아요 누르고 조회수 많이 늘리는 것만큼 유명해지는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각종 정보들, lockup 정보 알려드리면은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도 해주시고 홍보도 해주실 거잖아요. 그런 의도로 저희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의심하지 마시고 알려드린 내용들 다 뽑아가셔가지고 좋은 성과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뮤터블엑스 대응 자료집을 만들어 왔고, 재단 lockup 일정부터 세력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들어있습니다. 단계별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까지 다 들어있고요. 여러분 이거 받아보시면 여기 재단 lockup 해제 일정 삼, 사, 오 페이지부터 쭉쭉 있으니까 꼭 이 부분 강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뮤터블엑스 대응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설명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lockup 해제 자료집 받는 방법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지금 lockup 해제 자료집 여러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화면에 있는 휴대폰 번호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호로 문자 한 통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고 계시는 것처럼 오메가라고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방금 보신 이 피피티 자료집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 오메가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아, 자료집 받으시러 오셨구나 한 다음에 이걸 전달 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이 궁금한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도 함께 문자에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할 수 있는 선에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lockup 해제 관련해가지고 좀 도움 될 만한 내용들을 가져와 봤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